자, 오늘도 멘탈 클리닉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기 싫어도 해! 엄마가 맨날 그랬지. 저도 어렸을 때 그런 말 진짜 듣기 싫었어요. 그 뭐라고 대들었냐면, 내가 지금 오늘 당장 행복해야 나중에도 행복도 있는 거지. 내 지금 당장의 행복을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보류하지 않겠다. 저도 그렇게 엄마가 하는 말이 뭔지 몰랐던 때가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그럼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살 수 있는 사람인데 나 왜 어렸을 때 그렇게 안 했지? 사실 오늘 못 일어나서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일이 나를 오히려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한다는 걸 깨달은 거죠. 지금 여러분들이 잘 참고 부정적인 감정을 자꾸 들여다보지 말아요. 어차피 해야 돼. 아유, 그렇게 자꾸 생각하면 뭐하냐. 어차피 해야 되는 거. 묵묵히 꾸준히 내 감정은 좀 냉장고, 아니 냉동실에다가 넣어놓고 좀 버티시면 좋은 날이 와서 행복한 감정을 더 많이 누리고 살 수 있어요, 여러분.